밑 빠진 독이라는 말을 알고 있나요? 이 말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채워지지 않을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지금 아무리 노력해도 진정한 만족을 누리지 못하고 있진 않나요? 하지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수가 마을의 우물가에서 한 여인을 만나셨습니다. 그리고 물을 좀 달라고 하셨습니다. 그 여인은 유대인으로 보이는 한 남자가 사마리아 땅에서 사마리아 여자에게 말을 거는 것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을 싫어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여인을 만나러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나는 영원히 목마르지도 않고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생수를 준다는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그 여인은 그런 물이 있다면 자기에게도 달라고 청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여인의 형편을 먼저 살펴주셨습니다. 남편 다섯이 있었고 현재 또 다른 남편을 둔 여인의 어려움을 예수님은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형편을 아시는 예수님을 선지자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사마리아인들이 예배하는 산과 유대인들이 예배하는 예루살렘에 대해 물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예배 장소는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예수님은 여인과의 대화를 통해 참된 예배에 대해 알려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주시는 참된 만족을 누리며 살고 있나요? 주님은 우리를 출신, 성별, 인종 등으로 차별하지 않으시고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은 언제 어디서든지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참된 만족을 얻게 하셨습니다. 주변의 친구나 가족, 이웃 가운데 아직도 참된 만족을 얻기 위해 다른 것을 찾는 사람들이 있다면 우리도 그들에게 다가가 복음을 전합시다. 그리고 우리 모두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로 살기를 기대합니다.